안산시가 새해를 맞아 청년층의 주거 고민 해소를 위한 새 정책을 시작했습니다. 이른바 착한 공인중개사 사업인데요. 무주택 청년들이 전월세 집을 구할 때 부동산 중개료를 최대 이십 퍼센트 감면해주는 내용인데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사실상 중단됐습니다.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안산 시내의 한 공인중개업소입니다. 유리벽면에 붙어있는 홍보 스티커가 눈에 들어옵니다. 안산시로부터 특별히 지정받은 업소임을 알리는 스티커입니다. 안산시는 올해부터 지역 내 공인중개업소들과 손잡고 이른바 청년우대 착한 부동산 중개사무소 사업을 시작했습니다. 이십구 세 이하 무주택 청년이 안산시 지정업소에서 일억 원 이하 임대차 계약을 맺을 경우 업소 측이 최대 이십 퍼센트 내에서 중개료를 할인해주는 내용입니다. 참여업소에 지정패를 전달하는 행사도 가진 안산시는 참여업소들을 소개하는 내용을 대대적으로 홍보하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사업은 시작한 지 일주일도 안 돼 사실상 중단된 상태입니다. 참여업소들이 사업에서 빠지겠다며 돌연 입장을 바꾸고 나선 겁니다. 중개료를 최대 이십 퍼센트나 할인해줘야 한다는 내용을 안산시로부터 충분히 설명듣지 못했으며 이 중개료 할인 문제 때문에 중개사들 사이에서 갈등이 벌어지고 있다는 게 그 이유입니다.
중개 수수료 이거 감액하는 게 제일 중요한 취지였으면 안 했다고요. 이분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. 처음에 할 때. 지금 장사도 안 되고 다 폐업하게 생겼는데 너가 뭔데 중개보수를 협의되지 않은 상황을 네 맘대로 니네 구해서 하냐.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. 많은 사람들이 반대하니까.
안산시는 이번 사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협약서 등의 문서 한 장 없이 오직 구두로만 진행을 해왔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여기에 소통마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덮어놓고 사업 시행을 알리는 홍보부터 하다 보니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.
저희가 좀, 뭐, 좀 면밀하게 좀 분들과의 소통이나 이런 게 조금 부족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, 그런 상황들을 너무나 했었으면 오히려 지금 같은 일들이 없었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싶었습니다.
안산시가 올해 새로 선보이는 첫 사업이라며 야심차게 홍보했던 착한 중개사무소 사업. 하지만 소통 부족 등의 미흡한 행정으로 불과 며칠 만에 좌초되고 말았습니다. Btv 뉴스 임세혁입니다.